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이 오토 와이퍼가 같이 묶여 있어가지고 빌트인 캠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옵션을 넣은 거였는데, 일단 사용해보니까 되게 빌트인 캠이 성능도 안 좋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빌트인 캠에 관련된 옵션이 들어간 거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뭐 무선 충전이라든지 뭐 디지털 키 이런 거 빼고는 다 헛돈이 돼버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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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까지 이 차의 불만사항, 단점, 결함 등을 이제 지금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네.
이 차가 그렇게 안 좋은 점만 있으면은 지-, 이렇게까지 잘 팔릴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네. 분명히 이 차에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계속 차가 팔리는 거고, 그리고 사신 분들이 음, 만족을 하고 타고 계시는 건데, 이 차의 장점은 어떤 게 있어요?
일단 장점은 디자인이 가장 잘 나왔다. 그게 제일 큰 장점이고, 네.
음, 인정.
그리고 저는 대체적으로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 차를 지금까지 한 달 동안 타면서 대체적으로 불만족한 건 없었고, 이제 옵션 부분에서 아까 그 빌트인 캠 빼고는 이 차에 그, 그렇게 크게 불만은 없었어요, 솔직히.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카페에서 대부분 이제 뭐 결함이나 이런 거를 올린 거에 대해서 이제 뭐 그거를 그러니까 안 좋은 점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일단 실차주로 제가 한 달 동안 운전을 해보면서는 대체적으로 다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어요, 지금.
음, 네네. 음, 그러면은 특별히 딱 좋은 거는 디자인.
네.
그거 말고는 그냥 두루두루 솔직히 나쁜 점을 못 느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 차를 선택할 때 일- 일단은 디자인이 제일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타던 차가 그 에스엠 세븐이 이 점 오 씨씨였거든요.
네. 네.
엔진 배기량이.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차 같은 경우 이 점 오 씨씨에 그다음에 이제 연비도 되게 아- 안 나오는 그런 차라서, 네.
그쵸. 삼성차가 좀 연비가 안 좋아요.
그 차가 아마 공인연비가 구 점 육인가 칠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보다 연비가 일단 좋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차가 뭐 그렇게까지 안 나가거나 뭐 그러지 않는데 배기량도 웬만하면 좀 낮아서, 그러니까 터보 엔진이나 뭐 그런 걸 써서 그래서 세금이나 이런 것도 좀 절약을 했으면 좋겠고 해서 저는 이제 이 K5 일 점 오 터보로 구매를 하게 된 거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되게 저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요.
음. 혹시 뭐 가속력이 부족하다거나 그러진 않으시던가요?
어차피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이 뭐 그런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운전 스타일이라서 거기에 뭐 못 미치거나 부족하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가장 좋은 점이라고 말하셨던 게 이제 디자인을 꼽으셨는데, 뭐 디자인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전면이 될 수도 있고 후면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측면이나 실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철희 씨 같은 경우는 어떤 디자인이 솔직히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외관상으로 전면 헤드램프 있는 쪽이랑 그다음에 뒤쪽 리어 램프 있는데, 네, 그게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네, 캐릭터 라인? 음,
일단 뭐 실내도 그렇게 뭐 불만족스럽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 실내는 솔직히 뭐 그 현대차의 뭐 소나타라든지 뭐 그런 차들은 실내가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실내 디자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서 그래서 그냥 저는 그래서 케이파이브가 더 마음에 들어요.
음, 근데 실내 디자인도 제가 보기에는 K5 잘 나왔어요.
네,
예, 하이 글로시 들어가가지고 좀 지문은 좀 많이 남는 편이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어, 저렴해 보이는 느낌은 없이, 그렇다고 너무 고급스럽진 않은데 너무 좀 싼 티는 안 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중형차의 이 정도 디자인이라면은 저는 충분히 만족한다. 철희 씨가 이 차를 사면서 많은 옵션들을 넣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옵션은 어떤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드라이버와이즈?
네,
뭐 주행 보조라든지 아니면 크루즈, smart cruise control 말하시는 건가요?
네.
음, 전에 타던 차들이 이제 그런 기능들이 없으셨던 거죠?
일단 뭐 그냥 일반 크루즈 같은 경우는 있었고 그 외적으로 뭐 다른 편의사항은 거의 없었죠.
네.
그 차에는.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신문물을 만난 느낌이시겠네요.
네, 그렇죠. 저는 되게 그러니까 이게 안전하고도 관련이 있고 하니까 그- 그것 때문에도 좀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운전하는 게 되게 편해지니까 네, 그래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죠, 지금.
네. 네, 네. 음, 맞아요. 그런 주행 보조 시스템이 있음으로써 보험료가 떨어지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네. 그게 있으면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보험사마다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보험료 할인이 들어가니까 금전적으로 조금 어, 아낄 수가 있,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옵션은 솔직히 선택이 가능하다면은 어떤 차든지 어떤 차종 뭐 제조사 그런 걸 다 떠나서 선택할 수 있으면은 무조건 그거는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저도 그거는 그렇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거의 국민 옵션으로 봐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이제 마무리 질문을 하나 하고 이제 끝낼까 하는데, 철희 씨는 철희 씨 주변에서 K5 구매를 고려하시는 사람이 있으면은 혹시 그분들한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나요?
네.
일단 계약 전이시라면 뭐 계약을 했어도 솔직히 옵션은 바꿀 수도 있거든요.
네.
차가 좀 늦게 나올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이 옵션 추가하는 부분에서는 정말 빌트인 캠이나 그 크레 사운드 같은 경우는 정말 개인적으로 내가 정말 필요하다 <laughs> 그러신 분 아니고서는 안 넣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요.
그렇죠. 음.
음, 아무튼 K5 괜찮아요. 네. <laughs> 네.
마지막 정리가 되게 <laughs> 간단 명료하시네요.
네.
K5 좋으니까 K5는 사셔라. <laughs> 뭐 그런 건가요?
아니, 뭐 거의 대부분 이 영상을 시청하실 분들은 뭐 이제 차들을 이제 비교하면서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구매를 생각하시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네. 음, 분명한 거는 맞아요. K5 뭐 가장 어떻게 보면 중형차 시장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이고, 그렇기 때문에 옵션으로도 풍족하고요. 뭐 디자인으로도 가장 잘 뽑혀진 차이기 때문에 K5는 구매를 망설이실 필요는 없다라고 봐요. 철희 씨도 공감하시나요?
그렇죠. 뭐 이제 차를 K5를 사고 싶다 생각하고 만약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저는 그러니까 옵션 선택만 잘 하셔서 구매하시면 마음에 든 만족하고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지금까지 이 K5 한 달 동안 실제 운행하신 차주분, 오너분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정말 좋은 이야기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 한 달 동안 주행해보면서 느낀 점이라든지 장단점에 대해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었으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뭐 차량 구매하시거나 이제 출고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뭐 조금이나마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철희 씨한테 감사드리고요. 이제 현타 오질 시간 남았습니다. <laughs> 자, 카메라 봐주시고 저희 가장 큰 소원은 다음 주에도 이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다음 주에 봐요. 안녕.